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한여가 안녕. 깨 볶고 있어. 깨를 볶고 있어요. 밭에 나가서 따온 거야. 주먹밥 할 때 쓰려고. 아직 덜 연그렀는데 주먹밥 할 때는 연그른 걸 갖고 오면 고소하긴 한데 텁텁해. 일 안 갔니? 좋아요 누르라요. 오면 좋아요를 눌러야 돼요. 안 눌렀네. 여기 보이거든? 좋아요. 한혁이가 할 줄 모르나 보다. 그 오른쪽에 보면 좋아요라고 있어. 그거 눌러야 돼. 안 해봤구나. 이거는 많이 해서 더 뜯어다가 해보고 많이 해서 한국에 보낼 거야. 말린 거는 보낼 수 있대. 이거 해갖고 파는 거 되게 비싸, 일본. 하는 사람 없어. 지금 깨를 볶고 있습니다. 쉬가 뭐야? 레모나 안녕. 레모나, 너 좋아요 누를 줄 알지? 여기 지금 한혁이가 왔는데 할 줄을 모른대. 자판을 좀 가르쳐 줘봐.
그 옆에 지금 여러분이 많이 오셨는데요. 누르지를 않네. 깨예요, 깨. 쇼트 영상에 아까 올렸는데 밭에 가서 따다가 지금 볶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명절들 다 보내셨나요, 여러분? 새로운 시작입니다. 계획을 가지고 즐거운 시간들을 마련하시면 좋겠습니다. 우울해하지도 말고 일 없다고 짜증도 내지 말고 그런다고 달라지는 것도 없어요. 그쵸? 달라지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볶으려면 한참을 볶아야 돼요. 이거는 건조가 아니라 볶는 거예요. 아무것도 안 넣고. 어제는 제가 물을 끓였어요. 이게 뭐냐면 양파하고, 아 뜨거, 가지 꼭다리 삶은 거. 이게 몸에 좋대요. 가지 꼭다리 절대 버리지 마세요. 말립니다. 저는. 말려서 끓여놨다가 차로 마시는 게 아니라 이렇게 말린 거예요. 가지 꼭다리. 가지 맨 위에 있는 꼭다리를. 좋아요를 할 줄 모르는 거야. 지금 우리 친구들이. 딱 눌렀어. 12명이 오셔갖고 한 사람 딱 눌렀다고. 한 사람 딱 눌린 거야. 그러니까 한혁이가 모르는 거야. 좋아요가 있어 옆에. 맨 위에 요 상단에 보면, 지금 보고 있는 화면에 보면 맨 위에 요 부분에 좋아요라는 글자가 이렇게 엄지척이 돼 있어. 엄지척. 이 엄지척. 그걸 눌러야 돼.
지금 내가 말했잖아. 엄지척 손가락 있는 거. 맨 오른쪽에. 이렇게 살짝 하고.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시는 분들은 참 많으신데 특별한 이야기들을 하시는 분이 없으니까 그냥 나는 깨만 볶고 있어요. 여기 서서. 이게 조금 전에 끓인 거야. 가지 껍데기, 꼬다리 절대 안 버려요. 요새 가지 엑기스도 팔아요. 한국에서 팔더라고. 깜짝 놀랐어. 가지 말린 거를 차로 끓여 마시면 그렇게 몸에 좋다는 얘기가 나왔어요. 근데 그거를 엑기스로 팔더라고. 비싸더라고. 야, 이거 엄청 오래 걸린다, 시간. 응? 밖에 나가서 곤노에다가 볶아야 되겠네. 하루 왼종일 볶아야 될 것 같은데? 응? 건조기에 말리는 거하고 또 틀려. 제일 위에. 다른 영상도 들어가서 보고 다 눌. 그러면 나중에 이야기하기가 편해. 그리고 관리자를 올릴 수 있어, 내가. 관리자를. 지금 내 방에 관리자 아무도 안 올렸어. 이상한 채팅 나오면 삭제해야 돼. 일이 엄청 많아. 끝이 없어. 어제 밭에 가가지고 너무 일을 많이 해서 막 쓰러질 것 같은데 방송 겨우겨우 했어. 그거는 스트레스를 풀기 위해서 하는 방송인데 스트레스가 더 쌓일라 그래.
레몬이는 뭐해? 거기서? 어? 다른 라이브에서는 말도 잘하고 참견을 다 하면서 여기 와서는 첫날 문자를 잘 치더라고. 잘 치더라. 끝내주게 치더라. 근데 지금은 뭐 주사를 엉덩이에다 맞았나? 이렇게 조용하세요? 아유, 허리 아파. 허리도 아프고 팔도 아프고 손도 아프고 죽겠다 죽겠다 죽겠다. 일이 너무 많아서. 아유. 내가 지금 뭐를 하고 있는데 뭔지 알아? 나는 이렇게 별미를 좋아해. 남들이 안 하는 거. 남들이 진짜 안 하는 거. 수박 껍데기를, 수박 껍질을 채쳐가지고 말렸어. 이거는 용화, 용화. 용화. 용화가 한국에는 없어요. 한국말로 뭐라고 부를지 몰라요. 안 나왔더라고. 이렇게 얘기를 하고 왔다 갔다 하다 보면 다 태워버려. 근데 웬만해서는 다 타지 않아. 깨 안에 수분이 많아가지고 볶는데 한참 걸리겠어. 이거를 다 볶아가지고 믹서기에 갈아야 돼. 그래갖고 한혁이는 첫 방송 왔으니까 가지고 나가서 주든가 볶아서 보낼게. 허리 아픈 약하고. 첫 방송 왔잖아 지금 네가. 그 이름 써가지고 붙여가지고. 근데 이게 오랫동안 먹을 것 같으면 병에다 담아야 되거든. 습기가 들어가면 맛이 없어. 아, 냄새 너무 좋아. 이거 말고 쇼트 영상이라고 있어. 누나 영상이 50개 넘게 들어가 있어. 그거 다 열어서 봐. 15초짜리야. 보고 나오면서 좋아요 누르면 돼.
관리자들은 그걸 다 해야 돼. 올 때마다 안 들어와도 상관없어. 그걸 좋아요를 다 눌러야만 방에 스패너가 될 수가 있는 거야. 나는 그렇게 만들 거야. 의미는 없는데. 아니야, 많지 않아. 실험하느라고 조금만 갖고 왔어. 이따 방송 킬 거야. 구독자가 내가 방송을 매일 안 키니까 많지 않아, 여기. 그래서 이제 조회수로 올리는 거야. 재밌어, 이거 볶는 것도. 아, 어제 밤 새벽 1시까지 일을 했어. 저기 뭐야, 배추밭에, 무밭에 풀 베고, 아우, 풀 뽑고. 또 허리가 아파, 지금. 너무 아파. 내가 원래 일을 해도 아픈 사람이 아니거든. 아우, 일이 너무 많아. 날씨가 선선해서 밖에서 방송할, 저쪽 내 방 안쪽에 밖에서 하려고. 옥정농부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 우리 쌤 오셨다. 내가 존경하는 쌤. <laughs> 그냥 인생하고 말해도 돼요. 괜찮아요. 그거 영원님을 자꾸 다 적으려니까. 아, 참. 아, 밤에 저녁에 근무하신다고 하셨죠? 피곤하시겠다. 저 지금 깨 볼까요? 깨. 아우, 근데 이게 수분이 많아갖고 이거 다 볶아서요. 저는 깻잎 먹고 깨 안 털어요. 털지 않습니다. 저거 다 뜯어갖고 지금처럼 실험 삼아 한번 첫 수확이라 지금 처음 하고 있는 거예요. 아, 이거 삶은 건데 말릴 거예요. 다 못 먹어서. 말린 거 엄청 무시해요. 보여드릴까요? 작년 것도 있어. 깨가 지금 밭에서, 밭이 아니지, 텃밭에서 뜯어다가 지금 뽑고 있어요. 이대로. 저는 깨 안 써요. 털지 않아요. 터는 거 너무 힘들어서 못 하겠더라고. 버리는 게 더 많아. 그래서 이걸 일일이 이제 오늘은 실험 삼아 하는데 밖으로 갖고 나가서 곤노가 있어요. 일본에. 일본에 곤노가 있는데, 자, 불 끄고 잠깐 옮길게요.
이 곤노가 여기 아직도 사용을 해요. 일본. 자, 이게 제 건조기예요. 이게 곤노예요. 일본에는 곤노를 사용을 합니다. 들어오는 입구에다 나갔고 먼지가 묻었다. 닦아야 되겠네. 이게 현관이 위험하니까 현관 입구에다 놨어요. 이게 곤노예요. 15만 원이에요. 이렇게 해갖고 저마를 여기다 석유 넣고. 동백사람님 안녕하세요. 올만입니다. 방송을 잘 안 키니까 여러분들을 만날 시간이 없어요. 내가 존경하는 분들 다 오셨네. 제가 존경하는 분들 다 오셨어. 근데 지금 까지다가 제가 실험을 하고 있는데 아, 너무 오래 걸릴 것 같아. 여기서 해야 되겠어요. 석유로. 곤노요? 아, 오래된 게 아니고 이거 1년도 안 됐어요. 팔아요 지금. 이 곤노는 제가 왜 샀냐면 이 곤노 지금 사는 사람들 별로 없어요. 가스나 뭐 이런 걸로 사용을 하지. 근데 저는 이거를 왜 샀냐면 그 뼈 국물을 잘 우려 먹어요. 과거에. 그리고 시래기 같은 거 삶을 때 커요. 작지 않아. 이렇게 보기에 커 보이지. 보실래요? 크기를 보면 제 신발이에요. 신하고 비교해보면 알잖아. 크죠? 우리 옛날 그런 곤노가 아니야. 커요. 엄청 커. 근데 특징이 뭐냐면요. 이 곤노가 심지가 엄청 비싸다는 거예요. 누가 심지를 구하는데 4만 원이야. 심지 하나예요. 그리고 이 들어올 때 얘네들은 심지를 우리는 조정을 하게 이렇게 돌리면은 높고 낮이가 있잖아요. 그게 너무 답답해. 왜 그러냐 했더니 화재 위험을 막기 위해서 그렇게 돼 있다 하더라고. 이빠이 해봐야 펄펄 끓는 상태에서는 되는데 끓기까지 시간이 너무 더뎌요. 답답해. 저 방송 킬 생각 안 했는데 깨볶다 말고 들어오는 입구에 어제 다 땄어요.
들어오는 입구에 이거는 먹는 게 아니에요. 관상용이에요. 이게 또 사람들이 와서 쳐다봐. 처음 봤다고. 예쁘죠? 잘못 보관하면 곰팡이가 서요. 푸석푸석하고. 근데 얘네들은 성공을 한 거야. 남편이 지금 현재 여기서 근무해요. 히타치 아시죠? 냉장고 전자제품 만드는, 부속품 만드는데 히타치에 근무를 하십니다. 추석 명절은 여기는 뭐 저는 개인적으로 이렇게 음식 같은 거 뭐 하고 한국처럼 안 해요. 일본 사람들은 간단해. 산소에 가서 성묘하고 뭐 밥도 해놓은 거 다 사다가 그냥 먹고 그걸 끝이야. 외식하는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이 그렇게 식당에 가서 많이 먹게 되고, 주로 저 같은 경우는 처음에는 떡도 하고 막 그랬는데 이번에는 아버님 산소에 가야 될 일이 생기고 그래서 자주 해먹는 약밥을 하고 인절미를 좀 해서 상에다 약간 놓기만 했지 뭐 같이 밥 먹고 막 어울리고 이런 게 없어요. 저희 집은. 다 산소에서 끝내고 성묘에서 끝내고 다 가요. 한국 사람들 보고 지금 곤노 쓰라 그러면 다들 막 마음도 바쁘고 일들도 많고 하니까 곤노 쓸 일이 없지. 응? 간단하게 그냥. 그리고 집안에 뭐 밭에 뭐가 막 있어도 있잖아요. 나이 드신 어르신은 힘이 없어서 못하고, 예를 들어서 또 젊은 분들은 있어도 사다 먹어요. 비싸도 사다 먹어. 그게 일본이야. 말이 뭐 검소하다 뭐 그 옛날 얘기예요. 이것도 나무 우리 시동생이 만든 거예요. 이거 뭘 뚜닥뚜닥 잘 만들어. 아버님을 닮은 것 같아.
놀 데가 없어서 어제 따다가 거기다 놨는데, 그리고 여기는 아직도 건전지 사용을 많이 합니다. 많이 해요. 시대는 많이 발명품도 많이 생기고 뭐 앞서간다고 하는데 뭐 전자제품도 그렇고 알아는 주는데요. 여기서 사용을 잘 안 해요. 좋은 거는 의료기 정형외과에 가는 거 다 90%가 일산이잖아요. 근데 여기 정형외과는 가면 한국에서 쓰는 그 일산 제품이 사용을 안 해요. 없어요. 그냥 파스만 주고 기껏 해봐야 10분도 안 걸리고 끝. 내려오세요 그래요. 그래서 난 정형외과 안 가요. 그냥 운동이나 파스로 그냥 해결을 하고 말지. 이게 방송을 하면서 전문적으로 하시잖아요. 농부님은. 응? 선배님은 전문적으로 하시는 것 같아. 취미생활도 있지만 다양하게 다양하게 하시더라고. 내가 볼 때는. 근데 저는 전문인이 아니라서, 근데 그렇게 하고 싶다는 마음이 안 들어요. 전문적으로. 인테리어, 소품 뭐 이런 거는 취미생활이 좀 맞긴 한데, 아유 이거 예쁘다. 어제 따면서도 못 봤어. 이게 꼬다리가 달려있으면 좋은데 안 달려있어. 그래서 이 꼬다리를 연구를 해서 만들라고. 한국 나가면 요거 갖다 하나 몇 개 갖다가 드릴게요. 그 베란다 앞에다가 진열하면 예쁠 것 같아. 뭐 우리 집에는 어울리지도 않아. 그리고 좀 부러운 게, 난 사람을 잘 안 부러워하는데 그 음악을 뭐 컴퓨터로 해갖고 만드셨다고 하는데 다른 건 다 필요 없고 한 서너 가지만 배울 수 없을까요? 저 가르쳐 줄 수 있는 애가 하나 있는데 평상시에는 출근을 안 하니까 방송 안 하고 주말에만 하니까 걔한테 부탁하면 될 거야. 내가 걔한테도 후원을 엄청 했거든.
안녕하세요. 여러분 환영합니다. 특별한 방송은 아니고요. 아침에 깨를 볶다 말고 누가 방송 중 잠깐 키라 그래서 켰는데 유튜브 초짜라서 어떻게 해야 되는지 모른다고 막 그래서 좀 가르쳐주다 제가 아는 게 상식이 좀 있어서 그 조금을 가르쳐주다가 끄지 않게 된 거예요. 비공개로 해놨었던 게 풀리지도 않고 있고 오늘 12시에 시간이 나왔었는데 예약이 이제 천천히 한 발 한 발 가기는 하는데 가르쳐 주시는 분이 특별히 없어갖고 솔직하게 말하면 딱 한 사람, 아니야 두 사람이다. 여성분, 남성분. 그 방에 가서 제가 영어로도 많이 해요. 그쪽은 또 내가 공부를 좀 했기 때문에. 그런데 그 외의 사람들은 처음에 막 그냥 막 뭐 진짜 친절하고 막 어떻게 해줄 것 같이 막 그래 놓고는 쌩 까더라고. 그러면 처음부터 있는 그대로로 하든가. 그쵸? 처음부터 그냥 있는 그대로 수수하게 했으면 제가 실망을 안 하겠는데 막 처음에 막 잘해줄 것처럼 그러고 저는 그런 것도 바라지 않지만 아무튼 너무 쉽게 다가왔어요. 그래서 조금 공부를 좀 하면 되겠다 싶어서 쌤으로 모셨는데 갑자기 쌩까요. 물건까지 팔아달라 해서 물건 딴 데서 안 사고 팔아줬어. 근데 쌩까더라고요. 그것도 너무 표가 나게. 무서워요. 사람을 대한다는 게 좀 무서워졌어요. 한여가 자판쳐. 괜찮아. 뭐 음악도 내보내면 안 된다는데 다른 사람들은 외부 음악을 막 몇 시간씩 하고 있던데. 그건 뭐지? 라이브에서.
피아노 곡도 내보낼 수가 없고, 아, 뭐가 뭔지 모르겠어. 딱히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 없으니까 잠깐 뭐 비춰주고 그걸로 끝이야. 응? 사람과 사람이 만났을 때 그 진실함이 한 번에 다 알 수 없잖아요. 그쵸? 아줌마고 또 농사를 짓는 사람이고.